네, 나의 티파니 수국 이제 꽃잎이 하나씩 많이 폈습니다. 색깔이, 꽃잎 색이 참 예쁘죠? 네, 지난 가을에 하동에서 분양받아온 티파니입니다. 많이 자랐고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좀 더 풍성한 티파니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뒤에는 꽃치자. 지난 가을에 꽃향기가 너무 좋아서 몇 개 꼽아두었던 것들이, 삽목을 해서 꼽아둔 것들이 이렇게 자라서 이렇게 컸습니다. 그리고 올 봄에 불두화를 꽃이 너무 예뻐서 불두화도 삽목을 했더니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불두화. 아직은 어리지만 그래도 6월에 꽃이 폈어요. 5월 중순에 꽃이 아름답게 폈습니다. 내년에는 좀 더 풍성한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동생이 구해다 준 차이브. 예. 꽃을 몇 개밖에 못 봤는데 아마도 노지에 심어서 영양을 많이 주어서 그렇게 해야 꽃을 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지난 봄에 으아리 꽃이 너무 예뻐서 인터넷으로 구입한 으아리, 아주 진붉은색의 아주 아름다운 꽃이었는데, 이 꽃 피는 시기에 제가 많이 아파서 병원에 입원해 있는 관계로 꽃을 조금밖에 보지 못했습니다. 내년에 아름다운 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뒤에는 붉은 아카시아.
막 아카시아 심는다고 뭐라고 하는데 전 붉은 아카시아 꽃을 처음 봤어요. 그래서 씨앗을 아버지에게 부탁해서 구해서 이렇게 트레이에 뿌려놨더니 싹이 나서 이렇게 자랐습니다. 아직 노지에 심으면 많이 퍼질 것 같은 불길함? <laughs> 그래서 <laughs> 아직 노지에 심지는 못하고 비닐 화분에 10개 심어놓고 나머지는 아직 여기에 이렇게 두었습니다. 좀 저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유자나무 꽃, 그리고 옆에 하얀 라일락, 하얀색 라일락이 흔하지 않다 그래서 몇 가지 얻어다가 꽂아놨더니 뿌리들을 내렸습니다. 여기는 미스킴 라일락, 보라색 꽃을 피우는데 향기가 너무 좋아요. 꽃향기가 많이 좋아서 좀 더 잘 키워서 좀 더 수량을 늘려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이렇게 쭉 있는 이 국화들은 작년에 꽃을 보고, 꽃 보고 이 국화 묘목이 없다고, 국화의 그 모종, 뭐라 하지? 국화의 원 재료가 되는 모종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여러 가지 예쁜 꽃들 지금 잘 키우고 있습니다. 이 오렌지 자스민 한 7년 됐는데 여기가 너무 추운 곳이라 몇 번의 고비를 거쳐서 그래도 아직까지는 살아 있습니다. 지금 연습 삼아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올려보려고 노력은 하는데 아직 젊은이들처럼 이렇게 빨리빨리를 하지 못해서 천천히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저기 저 뒤에는 꿩의 비름이랑 향나무 이런 것들을 삽목해 놓은 것들인데 지금 심어야 할 시기가 지났어요. 지금 심어야 하는데 아직 자리를 마련하지 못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리 되는 대로 심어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 집은 이 지금 집인데요. 주위 사방이 나무예요. 나무 중에서도 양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laughs> 지금 좀 더 좀 체계적인 촬영을 하고 싶은데 마음대로 안 되네요. 아직은 미숙한 초보라서 의욕만 앞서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소나무가 저렇게 예쁘게 있는데 이거를 하우스에 그늘이 너무 져요. 지금 제가 하우스에 만병초를 심으려고 하는데 물론 그늘반 밑에 살아야 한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빛이 들어야 하는데 이렇게 쭉 저기 도토리나무, 참나무가 지난 겨울에 가지치기를 했습니다. 너무나 집안이 어중충하게 정글 속에 있는 것 같아서 주위에 나무들을 많이 잘라냈습니다. 물론 남편이 했지만 <laughs> 저 때문에 남편이 많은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시범삼아 촬영해본 오블루였습니다.